안녕하세요. 지니리뷰의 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 구입한 아이패드 에어 5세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용한 지 2개월이 지났는데 제가 경험한 아이패드의 경험을 공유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저는 예전부터 아이패드를 사용했는데요. 이번에는 아이패드 에어 5세대의 느낌과 장단점 함께 이야기해볼게요. 먼저 애플 제품들은 예쁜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아이패드 에어 또한 이 예쁜 디자인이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4세대부터 시작하여 홈버튼이 상단 모서리로 이동하고 아이패드 프로와 유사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변경으로 각진 모서리 디자인을 채택함으로써 모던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했어요. 이로 인해 아이패드 프로에서 사용 가능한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2세대도 아이패드 에어에서 지원 가능하게 되었어요. 아이패드 에어의 다양한 색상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이번에 스페이스 그레이, 스타라이트, 핑크, 퍼플, 블루로 총 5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색이 예쁜 것 같아서 핑크색으로 선택하게 되었어요. 이 색상은 실제로 보면 더욱 예쁘고 고급스러워 보여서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퍼플 색상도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조금 어두운 느낌이 있었어요. 저는 좀 더 화사하면서 밝은 느낌을 원해서 핑크로 선택하게 되었어요. 애플은 디자인을 항상 신경 쓰고 있는데요. 이번 아이패드 에어도 역시 예외는 아니네요. 아이패드 에어 시리즈에서는 초기부터 4세대까지 아이폰에도 사용되던 A 칩셋을 그대로 활용하였는데요. 하지만 5세대부터는 맥북 라인업에 사용되는 M1 칩이 탑재되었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이로써 아이패드 에어도 이전보다 더욱 강력한 성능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5세대 이전의 모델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이러한 성능의 차이를 느끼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 사용자들에게는 태블릿에서 요구되는 작업 범위 내에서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영상 시청이나 게임과 같은 활동에 있어서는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이패드 에어는 영상 작업이나 사진 편집과 같이 고성능을 요하는 작업을 제외한다면 일상적인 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고성능 칩셋을 탑재하였다고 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라고 하면 역시 애플 제품들 간의 뛰어난 연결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예를 들어 에어드롭 기능을 활용하여 파일을 쉽게 주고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클라우드에 저장된 정보를 활용해 초기 설정을 매우 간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아이패드를 사용하면서 기존에 사용하던 애플 기기들과의 연결성이 제공되어 편리한데요. 에어팟을 사용하신다면 더욱 편리한 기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팟을 블루투스 연결을 끊거나 할 필요 없이 멀티포인트를 지원하고 있어요. 이로써 아이패드와 아이폰 간의 오디오 전환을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아이패드에서 음악을 듣고 있었다가 갑자기 아이폰으로 전화를 받고 별다른 조작 없이 다시 음악을 계속 감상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아이패드 에어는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하면서 이제 아이패드에 부착하는 형태로 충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120Hz 주사율은 아이패드 프로와는 다르게 지원하지 않지만 필기 작업을 위해 사용하는 데에 크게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어요. 이로 인해 더욱 편리하게 아이패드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특히 제가 주로 사용하는 굿노트와 같은 앱에서는 아이패드의 필기 기능을 활용하면서 더욱 향상된 경험을 누릴 수 있었어요. 굿노트 외에도 노터빌리티나 플렉스와 같은 다양한 앱들을 아이패드에서 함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이패드는 주로 영상 시청을 비롯한 미디어 감상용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역시 이러한 용도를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두 개의 스테레오 스피커와 QHD 플러스 해상도의 디스플레이, 4:3 비율의 화면비를 자랑하고 있어요. 다만 이번 모델은 여전히 LCD 패널을 사용하고 있으며 LED 패널보다는 명암비 측면에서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들에게 있어서는 영상 감상에 큰 불편을 느끼지 않을 것 같아요. 아이패드의 화면비가 4:3인 점은 단점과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영상 감상 시 베젤이 조금 넓어 화면 비율이 좀 더 넓은 모델들보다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4:3의 화면비는 책이나 PDF 파일 같은 문서를 읽을 때에는 더욱 도움이 되고 좋은데요. 실제 책과 유사한 비율로 읽을 수 있어 독서 경험에는 더 좋다고 느꼈어요. 만약 16:9 화면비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아이패드를 모니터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고 4K 모니터를 연결하는 등 다양한 활용 방법이 가능해요. 이를 통해 원하는 화면비를 얻을 수 있으니 필요한 부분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이패드 에어 5세대에는 애플 제품 간의 연결성과 M1의 성능, 영상 시청부터 독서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태블릿이에요. 아이패드 에어 5세대는 아이패드 프로의 뛰어난 성능이 필요 없는 라이트 유저들에게 적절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